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린 UFO 미스터리 top 3. 1. 로즈웰 사건. 1947년 미국 로즈웰 신문 일면에 비행접시 추락이라는 뉴스가 등장합니다. 하지만 미군은 즉시 기상 관측기구라고 해명했습니다. 그런데 외계인 시체를 수습했다는 증언까지 등장했습니다. 정부는 진실을 감추고 있는 걸까요? 2. 렌들샴 숲 사건. 영국 렌들샴 숲 미군 기지 근처에서 군인들이 정체불명의 빛을 목격했습니다. 직접 접촉했다는 증언까지 나왔지만 공식 해명은 없습니다. 이건 단순한 착각일까요? 아니면 은폐된 진실? 3. 오헤어 공항 UFO 사건. 시카고 오헤어 공항, 수많은 공항 직원들이 본 정체불명의 비행체. 하지만 FAA는 공식적인 조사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이 모든 게 착각일까요? 아니면 진짜 외계인의 흔적일까요?